화점에 높은 걸침입니다. 즉 화점에 이렇게 한 칸 높은 걸침을 하는 건데요. 인공지능 관점에서 보면 이 수는 그냥 나쁜 수예요. 실제 우리가 바둑을 둬보면 우리가 프로가 아니잖아요. 아마추어 바둑에서 그렇게 한 칸 높은 걸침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수에 대해서 어떻게 둬야 할까요? 일단 첫 번째는 같이 받는 거예요. 한 칸 높은 걸침이면 한 칸으로 받는다. 자, 여기 받았을 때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두는 거냐? 원래는 이 수의 교환이 흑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아, 여기까지 하고 더 이상 건드려서 손해보지 말고 그냥 삼삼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쪽은 괜히 건들면 더 손해다 라는 겁니다. 나중에 바둑이 좀 더 진행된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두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걸치면 보통 이렇게 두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 두시잖아요. 저도 이렇게 둬요. 이렇게 두면 이 자체로 다음에 백이 여기 받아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로 흑이 일 점 사 집 나쁘다고 나와요. 백의 승률이 무려 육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아, 참 이거 화가 잔뜩 날 노릇인데, 보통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거는 이렇게 두면 백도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받아주면요, 흑이 그렇게 안 나빠요. 이 수가, 이 백의 수가 이상한 거라서 이거는 한 흑의 승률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별로 손해본 것도 없죠. 그냥 두는 거죠. 근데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진행된다고 봤을 때 뭐 좀 다르게 두는 게 좋은 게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됐을 때 백이 한 집 반, 거의 한 집 반 좋다는 거죠. 일 점 사 집 뭐 이렇게 좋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오면 어떡하냐 이거죠. 예전에는 이 뒷문이 터져 있는 대로 다가서면 좀 백이 좀 곤란하다고 그랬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어디 받아야 되는데, 예, 좀 후수 이렇게 받아야 되면 후수라서 좀 불만이다 뭐 이랬는데, 인공지능이 왜 흑이 이런 걸 나쁘다라고 하냐면 받아주지 말라는 거예요. 안 받아주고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 이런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까지 들어오는 건요, 별게 없는 게 요게 선수예요. 딱 끊김 잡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얘 뭐 한 겁니까? 이상하죠? 그래서 들어오는 게 없어요. 그러면 들어오는 게 없으면 기껏해 요 정도인데, 그러면 이렇게 받아주면 돼요. 뭐 별게 없습니다. 이것도 음, 한 일 점 사 집 정도 아, 백이 좋은 거예요. 요 정도로 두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여기까지 쳐들어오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수에 대해서 백이 겁먹지 않아도 된다.
요거가 이 오늘 내용의 전체적인 핵심이 아닌가. 그렇지만 아, 다른 변화도 알아야 되겠죠. 자, 여기 이렇게 한 칸으로 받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그렇게 두면 흑이 아, 조금 나쁘다. 더군다나 이것까지 붙이면 더 나빠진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흑이 최선인데 여기 들어오는 거로 흑이 일 점 사 집이나 나빠진다. 자, 이런 거고요. 이렇게 날일자로 받는 거는 이건 별게 없습니다. 이렇게 받으면 거의 그 비슷하긴 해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삼, 삼에 들어오면은 아까보다 영 점 일 집 정도 백이 더 손해고, 더군다나 그냥 이렇게 똑같이 됐다, 이렇게 됐다라고 치면 한 칸보다 요거는 이때는 낮으니까 나는 높게 가라는 게 인공지능 얘기인데, 이 진행도 역시 흑이 한 일 점 삼사 집 정도 나빠요. 다음에 삼, 사, 삼, 삼에 들어오게 되는데 역시 흑이 나쁩니다. 다만 이제 낮을 때 높다, 요런 고저만 신경 쓰시면 되고, 음, 비슷합니다만 백이 더 이득 보지 못했다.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흑이 이렇게 한 칸 오는데 입구자로 이제 참는 거. 이때 이렇게 받아주면요, 이렇게 한 칸 뛰면 됩니다. 그럼 이건 뭐랑 똑같죠? 날일자로 와서 이거 붙여서 세워준 거랑 똑같잖아요. 이거는 두는 수죠. 손해가 없어요. 그러면 다음에 흑이 삼, 삼에 들어오고 이렇게 되는 거로 그냥 백이 영 점 이 집 정도 좋은 그런 그냥 진행이에요. 그냥 오 대 오의 흐름. 예, 이상한 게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흑이 높게 걸쳤는데 입구자를 받아주면, 이렇게 받을 때 흑이 이걸 받아주는 게 아니라 요렇게 그 걸치는 게, 날일자로 걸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다음에 여기는 안 막았으니까 밀어야 되겠죠. 밀 때 이렇게 그냥 한 칸 뛰어요. 그럼 이제 귀가 크니까 이걸 받아야 되는데, 이때 삼, 삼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두면 요거는 이게 약간 좋습니다. 영 점 일 집 좋으니까 사실 좋다고 할 건 없는데, 원래 흑이 한 칸 높은 걸침을 하면 백이 약간 좋아야 되는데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흑이 약간 좋다 라는 게 백의 불만입니다. 그렇지만 한 판의 바둑으로 역시 사람 바둑에서 그냥 오 대 오니까 두려면 둘 수도 있다. 아, 뭐 그런 겁니다. 흐름이 약간 그렇다는 건데 제가 볼 때 그냥 오 대 오예요. 오 대 오인데 왠지 조금 더 좋을 수 있는 걸 못했다는 게 조금 안타까울 따름이죠. 자, 이 장면에서 한 칸 뛰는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는 수도 있고, 또 아, 그냥 바로 삼, 삼에 들어가는 수도 있는데 다 비슷비슷하게 흑이 영 점 일 집 정도 좋은 그런 진행입니다. 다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황당한 게 여기다 밑붙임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이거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니, 꼭 여기다 이상한 데다 갖다 붙여 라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싫어서 이제 귀의 실리를 크게 차지하겠다는 거거든요. 흑이 다르게 받으면 흑이 오히려 손해고요. 그냥 이렇게 받는 거예요. 이렇게 받는 거고, 백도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를 두는 건데, 어, 이거 왠지 소목에서 붙여 끌기보다 이 귀의 백집이 훨씬 크니까 흑이 좀 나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이것도 그냥 오 대 오입니다. 다음, 그건 하변에 벌릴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삼, 삼이 더 커요. 삼, 삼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긴 그럼 다 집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잖아요. 이거 다 집이냐? 아, 여기 어떤 뒷맛 없냐? 뒷맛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쳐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여길 두면 그냥 손 빼고 이런 데 두는 거예요. 뒷맛을 남겨놨다는 거죠. 들여다보는 거, 입구자로 두는 거. 그리고 이런 데 오면 또 이렇게 두는 것도 있습니다. 이걸 잡자고 이렇게 두는 건요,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요거 끊기면 찝으면 어떻게 두죠? 위는 사니까 여기 아래를 두면 여기를 두고, 요 한 점이 잡히면 안 되니까 여기를 찝으면 여기를 젖혀서 요 넉점이 잡혔습니다. 못 도망가요. 잡힙니다. 먼저 잡혀요. 그래서 이런 뒷맛이 있다 까지입니다. 당연히 흑이 여길 찌르면 백은 위를 잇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흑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이쪽 돌들이 다 곰마로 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뒷맛이 있다. 이런 뒷맛이 있다 정도로만 하고, 이렇게 두면 백도 여기를 지키고 두는 건데, 이렇게 같이 뭐 도 나가면 그냥 둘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이것도 그냥 한 판의 바둑. 이런 뒷맛이 있다. 이렇게 하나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둬서 뒷맛만 남겨놓고 두는 거죠. 이런 뒷맛이 있기 때문에 결코 이 집이 다 백집은 아니다. 물론 한 번 더 두면 집이겠죠. 그런데 다 집은 아니니까 이게 너무 큰 집을 허용한 거 아닌가, 이런 아, 걱정은 접으셔도 돼요. 어, 그렇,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거는 그냥 흑백 간의 호각이다. 이런 수가 있어요. 간혹 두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수의 의도는 차단하라는 거예요. 차단하면 나 한 칸 뛰겠다. 삼, 삼에 들어오면 이렇게 두는 거죠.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백이 이렇게 벌리면 요 진행은 백이 한 영 점 칠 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영 점 이 집 유리한 것. 그리고 음 아까 흑이 여기 걸쳤을 때 반집 유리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좀 더 좋아졌죠. 그러니까 뭔가 흑이 잘못 둔 거예요. 뭘 잘못 뒀냐?
이 차단한 수가 백의 이 수에 딱 걸린 겁니다. 백의 의도에 걸려든 수예요. 차단하는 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는 흑이 아 이렇게 뒀을 때 아 모른 척하고 이렇게 손뼉 이쪽 걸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백도 이렇게 넘는 게 정수거든요. 여기에서 손 빼고 이렇게 걸치면 여기 영 점 삼 집 차이, 백이 영 점 삼 집 좋은 건데 그냥 오 대 오죠. 이 수는 흑이 한 칸 높은 걸침에 대해서 약간 꼬임수를, 역꼬임수를 둔 건데 상대가 이렇게 받으면 별게 없다. 근데 만약에 한 칸 뛰면 득을 좀 볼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수 높게 걸치는 수는 그닥 좋은 수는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받으면 좋은 거를 괜히 이렇게 두시면 유리한 게 없어진다. 근데 이거를 굉장히 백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그 중급자분들이 많으신데 뒷맛이 많아서 백이 좋은 것 없다. 또 거꾸로 흑이 이렇게 두면 아 이거 두지 말라고 안 쓰니까 흑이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애초에 흑도 이상한 데 뒀기 때문에 퉁입니다. 요거는 서로 간에 좋은 게 없다. 높은 걸침에 대해서는 한 칸 높게 받으면 가장 좋고요. 결론입니다. 그리고 붙여서 이렇게 두는 이 형태는 백이 손을 빼고 삼, 삼에 들어가는 거로 백이 좋다. 그리고 이 다가오는 수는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이 쳐들어올 때 요거 찝는 것만 알면 백이 걱정할 게 없어요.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걸로 백이 좋다. 그래서 흑은 요 쳐들어온 수를 못하고 요렇게 두는 건데 이렇게 받아주는 걸로 이거는 아, 백이 일 점 사 집 정도 좋은 진행이다. 오늘 내용 음, 비교적 심플하지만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실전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인공지능은 뭐라고 했을까 궁금하셨던 분 많으셨을 텐데 오늘 이 영상으로 궁금증을 풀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